자, 오르카가 지금 팔 퍼센트 오를까? 예, 팔 퍼센트 오르고 있습니다. 이 하락 추세선을 지금 어때요? 벗어나서 몸통으로 돌파가 나왔어요. 몸통으로 돌파가 나오면서 지금 올라탄 분위기죠. 올라탄 분위기입니다. 그래서 현재 여기 이제 물려 계신 분들이라든지 신규로 이제 진입하셔가지고 이거 언제 나에게 어, 익절을 해서 수익을 줄 수 있을지 아니면은 오르카 뭔가 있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좀 궁금증에 대해서 해소를 가지는 시간과 오르카에 대해서 정보까지 얻어가는 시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 굉장히 좋은 소식들이 들어오고 있어요. 뭐 연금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어, 암호화폐로 받을 수 있는, 자, 이런 규제들이 풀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트럼프가 서명을 했고요. 또 뭐예요? 이 리플이, 리플이 소송이 끝나면서 소송 취하가 되고 결국에는 비증권이다라는 것이 됐고, 일본에서도 이제 뭐예요? 이 엑스알피 리플을 은행 간의 이 결제 송금 서비스로 채택을 하는, 자, 요런 뉴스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암호화폐에 대해서 굉장히 지금 중요한 사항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최근에 오르카가요, 어떤 내용이 있었냐면, 자, 보유솔 staking 및 오르카 바이백 제안을 했습니다. 최근에 이 buyback을 했다 하면은 오르는, 자, 이런 현상들이 나오고 있죠. 바이백을 하면은 왜 오르냐라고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